잠깐만요. 오늘은 군포 당정동에 위치한 덤다라는 베트남 쌀국수집에 왔는데요. 추천받고 왔고요. 이 가게에서 제일 비싼 12,000원짜리 차도양지 힘줄 쌀국수 주문했고요. 네이버 review 참여도 한다고 얘기했고요. 어쨌건 주인공 등장. 야, 일단 들어가는 속재료 양이 어마어마한데요. 또 베트남 쌀국수엔 고수가 빠질 수가 없겠죠. 됐고! 체인점이 아닌 개인 브랜드인데 맛은 어떨까? 비주얼은 미분당하고 약간 비슷해요. 그쵸? 어쨌건 힘줄을 소스에 찍은 뒤 한 입을 딱 해서 먹는데 진짜 졸라 맛있어.
와, 씨.
아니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네이버 review 참여 짜조 받았어요.
됐고!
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직접 공수해온 고기와 한약재들로 3시간 이상 푹 삶아서 그런지 국물의 그 담백함과 고기가 전혀 새가 나거나 질기다든지, 그리고 어느 집에 가면 쌀국수면을 잘못 삶아서 그런가 쌀국수면들이 뚝뚝 끊어지는 것들 많이 있는데요.
직접 고,
이건 무슨 완전 무슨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될 것 같아. 근데 여기는 면치기가 가능해요. 짜조는 진짜 짜조 있어. <laughs> 장사하신 지 이제 1년 넘었다고 하는데요. 이 집은 무조건 강추니까 꼭 가보세요. 전 나이농 과이니.